배당만 보고 샀어요.
하셨고,
한 팔만 원, 구만 원 이렇게 할 때 배당만 보고 들어갔었는데요.
음,
하락 한참 하다가 또 팔았어요.
완전 그 실패였죠.
제가 성공 사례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. 뭐 백 배, 이백 배, 뭐 열 배씩 남겨먹은 그런 종목도 없고요.
음,
<laughs> 하지만 그 삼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히 하고 있는데 그런 거를 이제 너무 케이스들이 다 특수 케이스들이다 보니까 지표가 좋아서 사는데 올라갔다고 하는 거에서 더 이상 뭐가 나올 수는 없을 것 같고요.
음, 음, 음,
오히려 실패해서 무시하고 있던 것들에 큰 코를 다친 게 정말 좀 있었어요.
음.
그런 얘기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이런 얘기 맞습니다, 맞습니다.
제가 실패했던 기억에 이제 쓰라리게 남는 거는 에스오일 우선주를 샀던 적이 있었어요.
음,
배당만 보고 샀어요.
하셨고 배당만.
<laughs> 한 팔만 원, 구만 원 이렇게 할 때 배당만 보고 들어갔었는데요.
음,
그게 이제 유가가 막 낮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돈 벌 수 있는 수단이 되게 없어지기 시작한 거예요.
아, 코로나 때였었나요?
코로나 훨씬 전입니다.
훨씬 전.
네.
어,
그 동시에 한국전력도 같이 보유를 하고 있었는데요.
음,
둘이 같이 상쇄를 하면서 같이 내려가고 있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쌍으로 손실을 보고, 한전 같은 경우에도 이 탈원전이나 이런 거를 너무 무시를 했었는데, 탈원전도 하지, 그 당시에는 뭐 석유가가 그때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.
음, 음, 음.
그때 석유가가 높았는데도 에스오일 우선주는 안 올라가고 한전은 깎이고, 제가 그게 한 십칠 년도 이렇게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
몇 년, 몇 년도쯤이에요? 탈원전이면 문재인 때인가요?
십칠 년, 십팔 년 이랬던 것 같은데요.
음, 셰일가스 때문에 유가가 떨어졌던 건가?
네, 그때 맞았던 것 같아요.
맞아요?
셰일가스 한창 많아, 많이 나왔었고요.
아, 음,
유가가 많이 떨어지고, 그래서 한국전력은 근데 탈원전에 가서 이게 돈이 딱히 되진 않아가지고 적자를 내니 많이 이러고 있었고요.
음, 음, 음,
그 당시에 뭐 워런 버핏은 한국전력이 제일 그 싼 유틸 주식이다 이러고 있었는데 싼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
<laughs> 자기 맘대로 전기세도 못 올리고, 근데 그때는 그걸 다 간과하고 그냥 아 얘네들은 배당 많이 주니까 하고 들어갔다가 이제 한국전력은 이 년 동안 적자 내면서 배당도 안 주잖아요.
음, 맞아.
적자 내고 있으면.
제가 공사를 안 사게 된 이유가 한국전력을 보면서였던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
아,
음,
공사가 어떻게 보면 국민을 위한 공기업인데 쟤네가 수익을 많이 내면
그죠.
욕, 맞아.
국민한테 욕을 먹을까 칭찬을 들을까 <laughs> 이런 답이 나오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아, 쟤네가 수익 내면 욕을 먹을 기업이구나 이런 생각 들어요.
그죠. 유가도 비슷해요.
음,
이게 원가 변동성이 워낙 영향을 많이 미치다 보니까 <laughs> 잠깐 목이 좀 안 좋네요.
너무 슬퍼, 이거, 이거.
슬픈 얘기죠.
어, 사례가 걸려가지고.
음. 에스오일 우는 유가가 떨어지면서 주식이 같이 떨어진 케이스.
그죠.
음.
아니, 그 매출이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떨어지고요.
그리고 계속 그냥 내려가더라고요. 그때는 원인 분석도 제대로 못했어요.
음.
아무튼 한국전력이랑 에스오일을 그냥 배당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갔다가 좀 손실을 크게 본 케이스였고요. 그게 아마 손실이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났던 것 같아요.
어, 좀 생각보다 엄청 크게 나는데요?
네. 배당 생각하고 들어갔다가 이제 유가의 치명타를 맞고 복구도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. 몇 년간.
음.
어, 그때 들고 계셨군요.
네.
몇 년 정도 들고 계셨던 거예요?
한 일, 이 년 정도는 갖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.
일, 이 년? 어,
되게 그냥 없는 주식 취급을 했어요. 예, 제가 옛날 기억이다 보니까 이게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요. 일 년, 일 년 정도는 갖고 있었던 거예요. 아무리 못해도.
제 유튜브에 가장 조회수 많은 게 오만 회거든요.
네.
그게 이제 뭐냐면 KT&G 배당주 실패 후기예요.
아, 아, 그걸 봤던 것 같아요.
네. 그러니까 저는 이제 배당 락일 전까, 그러니까 배당 기준일 전까지
네.
네.
들고 있다가 팔아야지 생각했었는데 배당 기준일 전날 되니까, 그러니까 전 원래 들고 있었어요.
음,
한 유월 달쯤부터 들고 있다가 배당 기준일, 배당까지 받고 난 이제 팔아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. 배당 기준일 전까지.
아, 예.
음,
그래서 그때 또 마침 이천이십 년인가 그랬어요. 한참 주가 막 오를 때. 그래서 잘 들고 있다가 배당 기준일 삼 일 전인가? 갑자기 느낌이 와가지고 아, KT&G 너무 잘 갈 것 같은데?
아,
제가 그때 잘 나, 제가 그때 삼십 퍼센트, 막 사십 퍼센트 막 효성 티앤씨랑
네.
아, 효성 티앤씨.
엠, 엠씨넥스 주가가 너무 막 잘 달리고 있을 때였어요.
아,
근데 갑자기 제가 느낌이 와서 다 팔고 케이티앤지로 이제 배당 받으려고 들어갔죠. 완전 그 실패였죠.
아.
배당도 장기 투자할 거 아니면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
네. 내가 진짜 바보짓을 했구나.
당시에 에스오일 우선주 주가가 이렇게 됐습니다. 제가, 네.
어, 좀 더 올려, 올려주셔야 돼요. 그래 보여. 네.
제가 내려가는 길목에서 들어갔던 것 같은데요. 이거 지금 십 년 그래프예요.
음.
십 년 그래프고 한 이천팔, 이천십팔 년이 요때쯤이거든요.
여기, 여기 설마 여기? 네.
구만 얼마에 샀던 기억이 나니까 요 거의 꼭대기죠, 지금 보면은.
아.
네. 그러고 이제 한 이 년 이렇게 쭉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요 사이 어딘가에서 팔았어요.
음.
사만 원인가 뭐 이렇게 삼만 원인가까지 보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요.